호텔 제과제빵과는 단순히 빵을 만드는 기술뿐만 아니라 글로벌한 제과제빵사가 될 수 있도록 많은 지원과 시스템이 갖추어진 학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동원대학교 호텔제과제빵과 1학년에 재학 중인 손동환입니다. 저희 동원대학교 호텔제과제빵과는 단순히 빵을 만드는 기술뿐만 아니라 글로벌한 제과제빵사가 될 수 있도록 많은 지원과 시스템이 갖추어진 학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습 환경이 정말 잘 되어 있고 자격증 취득을 위한 교육이 굉장히 다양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강의실로 가고 있는데요. 저희 학교 장관은 볼 때마다 되게 이쁜 것 같네요. 보시면은 이게 저희 학교고요. 날씨도 더불어 이쁘니까 오늘 되게 좋은 예감이 드네요. 네, 지금 이제 실습을 하고 가볼 건데요. 실습을 하기 앞서 먼저 깨끗한 위생복으로 갈아입고 이제 실습을 들어가야 합니다. 자, 이제 실습복을 입어볼 건데요. 먼저 머리카락이 떨어지지 않도록 방지해주는 이 위생복 이렇게 써주고, 다음은 이 사복에서 묻어있는 이물질이 음식에 튀지 않도록 방지해주는 이 실습복 상의를 이렇게 입어주고 단추를 또 잠가줍니다. 단추를 잠가준 뒤에는 바지에도 이물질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앞치마도 딱 앞에 매주면은 거의 다 실습복을 입어갑니다. 다음은 이제 스카프를 이렇게 또 매주면은 완벽하게 실습복 한복이 끝이 납니다. 자, 이제 모든 한복이 다 끝났습니다. 어때요? 좀 잘 어울리나요? 한복 끝! 아, 그건 아니고 그냥 조리복이 너무 예뻐서 마음에 들었나 봐요. 저땐 왜 저랬지? 지금은 이제 저희 학과에 있는 저희 교수님 연구실 한번 와봤습니다. 제 옆에 계시는 분이 저를 지도해주고 계시는 교수님이신데요. 교수님, 간단하게 저희 학과에 대해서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동원대학교 호텔제과제빵과 학과장 장양순입니다. 저희 호텔제과제빵과는 국제적인 제과, 제빵 인력 양성을 목표로 국내 최고의 실습 여건을 마련하였고요. 산업체 중심의 실무 교육과 해외 취업 교과 과정 운영으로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했으며, 취업 역량 강화를 목적으로 동아리 활동 지원과 함께 제과, 제빵, 기능사 자격 취득 및 케이크 디자이너, 마지팬 디자이너, 초콜릿 마스터를 자격증을 실습을 통해 취득함으로써 학생 역량 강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특히 여러 실습 도구와 재료를 통해서 저희가 더 다양한 실습을 또 할 수 있는데요. 그 실습을 통해서 저희 실력을 키워나가고 더 좋은 제과제빵사가 될 수 있도록 더 한 발짝 나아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시간이 다 되어서 이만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실습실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이제 수업 시작 전에 먼저 조리도구를 한번 소개해볼까 하는데요. 이 두 친구가 먼저 와 있어서 이 두 친구한테 조리도구를 한번 소개를 맡겨볼까 합니다.
지금부터 조리 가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조리 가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어디에 쓰는 물건인가요?
이거는 scraper라고 하는 도구인데요. 반죽을 분할할 때나 아니면 바닥에 붙은 반죽들을 긁어낼 때 사용하는 용도예요.
다음으로 이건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물건인데 어디에 쓰나요?
이거는 흔히들 거품기라고 많이 부르시는데 정식 명칭은 whipper라고 되어 있고요. 머랭이나 아니면 계란 거품을 낼 때 사용을 하기도 해요.
이거는 알뜰주걱 아닌가요? 이건 어디에 쓰나요?
알뜰주걱은 묽은 반죽이나 아니면 크림류 형태의 제품들을 볼에 묻지 않게 긁어줄 때 사용을 많이 하고 있어요.
꽤 유용한 물건이네요. 다음은 이 가위는 너무 신기하게 생겼는데 어디서 쓰나요?
이거는 꽃가위라고 하는 건데요. 이 꽃 받침대에 같이 사용을 하는 거예요. 꽃 받침대에 생크림이나 앙금으로 꽃을 짜서 이렇게 들어 올려서 케이크 위에 올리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네, 이 도구는 데코레이션 자격증반 학생들이 많이 사용하는 도구예요.
다음으로 소개할 도구는 이거 깍지랑 짤주머니인데요. 깍지는 모양을 낼 때 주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렇게 꽃 모양도 있고 동그라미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모양들이 되게 다양하게 많이 있어요. 짤주머니에 넣어서 모양을 낼 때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다음으로 소개할 건 온도계인데요. 이건 어디다 쓰나요?
제과제빵에는 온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가지고 제빵할 때 반죽의 온도를 잰다던가 아니면 물의 온도를 잴 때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거 칼같이 생긴 거 이름이 뭔지 알고 계신가요?
이거는 스패츌러라고 하는 도구인데요. 케이크에 생크림을 올릴 때 골고루 펴바를 수 있게 도와주는 도구입니다.
지금까지 What's in my bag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호텔 제과제빵 김승아였습니다.
김희주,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실습실에 왔습니다. 실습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여기가 저희 실습실인데요. 저희 실습실이 최근에 리모델링을 해서 훨씬 더 깔끔해졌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 여기 오븐기들이 있고 새로운 반죽기도 이렇게 있어서 전보다 더 수월하게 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창고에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지금 여기 창고에 이렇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저희 다양한 재료와 또 조리도구들이 보관되어 있는 곳인데요. 이렇게 잘 정돈되어 있고 깨끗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때요? 정말 깔끔하죠? 이 재료들로 저희가 또 다양한 주제의 실습들을 할 수 있고 더 좋은 실력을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 있는 제 친구는 저희 학과에 있는 제 동기인데요. 저희 학과에 있는 에이스입니다.
네? 제가요?
네, 너요 몰랐어요?
전혀요?
아, 여러분은 지금 저희 학과에서 겸손함까지 갖춘 완벽한 에이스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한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갑자기요?
안 되나요?
아, 아니요, 아니요. 할게요. 옆에 있는 동환이 친구인 한도희라고 합니다.
와, 간단하게 질문 한 번만 할까 하는데 괜찮나요?
안녕하세요. 네네.
아, 그럼 편하게 할게요.
해주세요.
우리가 실습했던 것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거 혹시 말할 수 있어?
제과는 그 슈크림 들어간 슈랑 그리고 제빵은 소세지빵.
응.
너무 맛있었어.
특히 너가 했던 슈가 진짜 맛있었는데 슈를 했을 때 다른 애들 것도 다 한 번씩 먹어봤거든.
응, 응.
근데 이제 너가 했던 거는 특히 맛있더라고. 슈에서 가장 중요한 점 한번 말할 수 있어?
슈는 호화법이 가장 중요하거든. 호화를 잘하려면 일단 불 조절을 잘해야 되고 오븐에 넣기 전에 물을 충분히 골고루 이렇게 뿌려줘야 돼. 그리고 오븐에 넣은 다음에는 완성되기 전까지 절대 문 열면 안 돼. 왜냐면 반죽이 다 죽어버리거든.
대충 그냥 불 조절이 중요하다네요?
네, 맞아요.
<laughs> 네.
그냥 저도 배우는 입장이다 보니까 아직 완벽하게 숙지는 못하고 있더라도 저희 학과에 오시면은 이렇게 도희처럼 실력 있는 제과제빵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도 이제 저희 학과에 오셔서 이런 친구들도 만나고 또 같이 실력도 갖춰나갔으면 좋겠어요.
네.
인터뷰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수업이 곧 시작할 것 같네요.
오늘 실습 과목은 마지팬 디자이너 자격증 취득을 위한 마지팬 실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지팬은 아몬드 페이스트를 베이스로 해가지고 여러가지 색상을 혼합해가지고 동물, 사람, 과일 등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잘 배우셔가지고 마지팬 디자이너 자격증을 꼭 취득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제 수업 시간 때 만든 거를 다 만들어봤는데요. 보면은 이렇게 살짝 좀 실수는 있었지만 그래도 잘 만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제 친구들도 다 한 번씩 만들어봤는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잘 만들었죠? 예, 저희 친구들 작품입니다. 오늘은 사실 까다로운 주제여서 좀 힘들었고 또 진행도 잘 안 돼서 많이 긴장을 했었는데요. 그래도 결과적으로 제대로 배울 수 있어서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하루였습니다. 좋은 시설에서 동기들과 함께 디테일하게 성장할 수 있었던 느낌? 아, 이런 게 실습이구나 라는 걸 느꼈던 하루였던 것 같아요. 저희 동원대학교 호텔 제과제빵과에서는 단순히 빵만 만드는 기술뿐만 아니라 커피 바리스타 자격증도 딸 수 있도록 교육 여건이 마련되어 있거든요. 저는 졸업 후에는 카페를 열어서 빵도 만들고 커피도 만들고 개인 브랜드를 성공적으로 이끌어 나가는 게 제 큰 꿈입니다. 오늘 수업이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호텔 제과제빵과 수업은 진행이 되고요. 아무튼 수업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희 동원대학교 호텔 제과제빵과 학과 만족도는 99%, 나머지 1%는 제가 개인적으로 채워나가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동원대학교 호텔 제과제빵과에 오셔서 세계적인 제과제빵사로 성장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